안녕하세요. 톡썰 라디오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재밌는 사연들을 제보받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연 감상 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딸과 아들 하나씩을 두고 단란하게 살고 있는 육십 대 여자입니다. 어렸을 때 유복한 집에서 태어나 부족한 것 없이 배우고 먹고 입었으나 제 팔자가 평탄치 않은 것인지 인생이 평범하진 않았었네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큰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사장이셨어요. 그래서 제 첫 결혼을 아주 신경 써서 좋은 집안의 훌륭한 청년과 주선을 시켜주셨고 저는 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그 사람이 죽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런 심장마비가 원인이었지요. 시댁에서도 날벼락이었고 저희 집도 난리였고 무엇보다 저의 좌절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신혼 삼 개월 만에 남편이 죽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아 미친 사람처럼 한 일 년 보냈던 것 같네요. 친정으로 돌아와서 폐인처럼 살고 있는 저를 친정엄마와 아버지는 안타깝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저에겐 오빠 셋이 있고 제가 막내딸이라 부모님께서 애지중지 키워주셨거든요. 첫 남편이 죽었을 때 제 인생도 이렇게 끝나는구나 싶었답니다. 벌써 사십 년 전, 그때는 결혼이란 게 꽤 중요하던 시대였으니까요. 다시 결혼을 한다는 건 엄두도 나지 않았고 부모님께서도 저를 어디 내놓지도 못하고 안절부절하시고 계시다 어느 날 아버지께서 조용히 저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우리 회사에 몇 달 전 새로 들어온 직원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집안 환경은 가난하고 홀어머니 모시고 사는 것 같은데 아주 성실하고 유능하고 괜찮은 청년이야. 아버지 일을 많이 도와주고 있어. 네가 마음에 들어 결혼하게 된다면 아버지가 가진 걸 다 줘서라도 그 집안 일으키고 너도 절대 어렵지 않게 살게 해주마. 오빠들이야 자기 앞가림 잘하니까 재산도 너한테 다 줘도 아버지는 괜찮다. 어떠냐? 한번 만나나 볼래? 저는 처음에는 썩 내키지 않아 거절을 하다 아버지가 워낙 원하시는 눈치라서 소개 자리에 한번 나갔습니다. 그 사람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티가 나지 않게 잘생기고 번듯했고 신사적이었어요. 저는 처음엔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나갔으나 점점 그 사람에게 호감이 생겨갖고 결국 아버지 뜻대로 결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시댁에서는 부잣집 딸과 아들이 결혼한다니 제가 두 번째 결혼이라는 것도 전혀 개의치 않으셨답니다. 아버지가 의도한 것도 그것이었겠죠. 다른 번듯한 집에 시집을 가면 두 번째 결혼이라는 것을 물고 늘어질 테니 제 마음 편하게 살라는 뜻이었죠. 결혼 후 아버지는 약속대로 남편의 집, 즉 저희 시댁에 많은 재산을 주셨어요. 땅도 나눠주시고 집도 바꿔주시고 남편에게는 한동안 아버지 밑에서 있게 하다가 새 사업장을 꾸려주시기도 하셨지요. 남편과 시댁은 언제 가난했나 싶게 번듯해지고 남편은 밖에서 사장님 소리를 듣고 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저희 아버지 덕분이었지요. 물론 남편이 똑똑해서 사업을 잘 운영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결혼은 꽤 평탄하게 사는 듯 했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딸을 낳고 이 년 후 아들을 또 낳았지요. 시댁에서는 저에게 복덩이라면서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저는 아버지의 혜안이 맞았다는 것을 많이 느꼈답니다. 있는 집 가서 구박당하면서 두 번째 결혼이라고 눈치 받으면서 사느니 없는 집이더라도 친정재산으로 복덩이 칭찬받으며 사는 것이 나았지요. 남편도 제게 잘하는 편이었어요. 저는 가정주부로 눌러앉아 남편 내조하고 아이들 키우면서 평범하게 한 십 년 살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그렇게 살면서 평탄하게 살 줄 알았는데 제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더라고요. 어느 날 집 앞에 웬 여자 한 명이 서 있더군요. 제 또래의 여자인데 저를 보더니 어디 가서 얘기를 좀 하자는 겁니다. 저는 다짜고짜 저를 붙잡는 여자가 이상해서 떼어내려고 했는데 그 여자가 하는 말에 기겁을 했습니다. 나 당신 남편과 만나고 있어요. 저는 근처 다방으로 가서 그 여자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 여자는 정말 남편의 내연녀였습니다. 카메라로 찍은 사진 몇 장을 보여주는데 남편이 그 여자의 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까지 있더군요. 바빠서 집에 못 들어온다, 아이들과 보낼 시간이 없다 하고는 그 여자의 아이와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덜덜 떨면서 그 여자를 쏘아보았습니다. 그 여자는 태연하게 저에게 말하더군요. 나는 한번 결혼해서 아이도 있어요. 당신 남편이 우리 아이를 자기 자식처럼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만난 지 벌써 삼 년째예요. 당신 남편이 아직 당신에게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당신 남편도 당신이랑 이혼하고 나에게 오길 원해요. 당신은 이미 가질 거 다 갖고 있다면서요. 우릴 위해 퇴장해주는 건 어때요?
저는 참지 못하고 그 여자 얼굴에 물을 뿌렸습니다. 그 여자는 웃으면서 물을 닦더니 다시 말하더군요. 당신 남편 당신하고 있을 땐 껍데기만 있는 기분이래요. 나랑 있을 때만 편안하다고요. 그런 남자랑 사는 거 힘들지 않아요? 껍데기랑 사는 거 비참하지 않아요? 잘 생각해봐요. 그러더니 휙 일어나서 가버리더군요. 저는 머리가 어질어질해서 비틀거리면서 집에 왔습니다. 그날 집에 온 남편은 이미 상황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내연녀가 남편에게 저를 찾아갔다고 말한 모양이더군요. 남편은 순순히 외도 사실을 인정하면서 저에게 이혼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저와 있는 것은 마음이 불편하고 그 여자에게 가고 싶다면서요. 저는 울면서 말했지요. 그럼 우리 애들은? 그래, 나는 싫다고 쳐. 아이들은 어쩌겠다는 거야? 당신 자식을 내팽겨치고 피도 안 섞인 그 여자 자식을 키우겠다고? 당신 제정신이야? 그러나 남편은 완강했습니다. 아이들은 당신이 잘 키워줘. 당신만 있어도 충분하잖아. 그 여자는 나밖에 없어. 당신은 친정도 있고 기댈 데가 많지만 그 여자랑 그 아이는 나뿐이야. 남편의 마음은 이미 멀리 간 듯 했습니다. 저는 너무도 절망스러웠습니다. 며칠 동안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어떤 게 가장 좋을지도 생각했고요. 쉽게 답이 나오지 않는 문제더군요. 하지만 고심 끝에 제가 이혼을 해주어서 그 여자와 남편을 편하게 만들어주기 싫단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통보했지요. 나 이혼 못해. 적어도 아이들 스무 살 넘어서 다시 생각해. 내가 누구 좋으라고 지금 이혼을 해? 남편은 저에게 질렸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확고했고 저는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몇 년 동안 남편은 계속 이혼을 해달라고 했고 그 여자도 간간이 저를 찾아와 이혼해달라고 졸랐지만 저는 꿈쩍도 안 했습니다. 계속 상간녀로 살아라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제가 이혼하고 물러서면 그 여자랑 재혼할 것이 뻔한데 순순히 그렇게 해주긴 싫었어요. 남편은 저에게 질렸다며 자꾸 밖으로 나돌았고 아이들도 사춘기쯤 지나자 아빠의 외도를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이 점은 제가 지금 생각해도 아이들에게 참 미안합니다. 저는 그 여자의 존재를 알고도 십 년이 넘게 남편과 살았답니다. 친정에도 말 못하고 누구에게도 이 썩어가는 속을 터놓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으며 살았지요. 그렇지만 이혼을 해주긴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아들, 딸이 스무 살 넘도록 저는 껍데기뿐인 남편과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과 제가 시장에 갔다 오는 길에 저희 집 앞에 웬 여학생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희 딸 또래의 아이인데 저는 그 아이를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내연녀와 참 닮은 그 여자의 딸이었던 것이지요. 저는 황급히 딸을 들여보내려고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 아이는 저와 딸 아이와 얘기를 하고 싶다고 당당히 말하더군요. 딸은 어이가 없는 듯 했습니다. 아빠의 외도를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진실을 마주하니 당황스러웠겠죠. 저희는 카페로 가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당돌한 그 아이가 참 무섭더군요. 아줌마, 이제 이혼 좀 해주시죠. 버틸 만큼 버텼잖아요. 아저씨도 아줌마랑 자기 자식들보다 저를 더 위하세요. 그렇게 사는 거 비참하고 싫지 않으세요? 딸은 마구 화를 내면서 그 애한테 달려들려고 하더군요. 저는 딸을 간신히 말렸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얘, 너희 엄마가 이런 짓을 시킨 거니? 어른한테 너무 예의가 없구나. 이건 네가 상관할 문제가 아니니까 어서 가. 엄마가 시킨 게 아니라 제 생각으로 온 거예요. 아저씨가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거요. 이제 그만 놓아주세요. 그러더니 일어나서 나가버리더군요. 저는 그날 집에 와서 앓아 누웠습니다. 딸은 저를 걱정스럽게 보더군요. 며칠이 지났을 때 아들과 딸이 저를 불러서 진지하게 말하더군요. 엄마, 우린 진작부터 아빠가 딴 살림 차렸다는 거 알고 있었어. 이제 엄마도 그만 아빠 놓아버려요. 물론 엄마 마음도 알지만 우리는 더 이상 아빠랑 살기 싫어요. 엄마 배신하고 우리도 모른 채 하는 아빠. 법적으로만 아빠면 뭐 하겠어? 오기로 버틴 세월 그렇게 끝났습니다. 더 이상 제가 버틸 힘도 없었고 자식들도 다 커서 그렇게 말하는데 정말 껍데기뿐인 남편과 살아서 뭐하나 싶었네요. 결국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분하고 억울했죠. 하지만 이 또한 제 운명이라 생각했고 제가 막을 수 없는 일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법적으로 재산을 나눌 때 저는 열심히 남편의 재산 대부분이 저희 친정 기반으로 시작된 것임을 주장했지만 남편이 많은 부분 재산을 가져갈 수 있었어요. 사업체를 키운 것은 남편 덕분이라는 법적 판단이었지요. 남편은 의기양양해서 이혼을 하고 그 여자에게 갔습니다. 그 이후로는 저도 소식을 잘 못 들었지만 그 여자에게 가서 새롭게 시작하고 그 아이를 자기 딸 삼았다는 소식까진 들었습니다. 어쩜 저희 아이들에겐 한번 오지도 않더군요. 남자가 여자에 미치면 그런 건가 싶었네요. 자기 자식도 안 보이는 건가 정말 질렸습니다. 전 이혼하고 친정에서 잠시 지내다 아들, 딸과 셋이 지낼 집을 마련해서 나왔습니다. 저희 부모님 저에게 죄책감이 크셨습니다.
차라리 부모 밑에서 혼자 편하게 살게 할 것을 그때는 결혼이 뭐라고 그렇게 시키려고 안달복달했는지 모르겠다. 아버지가 정말 미안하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를 위로해드렸어요. 이건 제 운명일 뿐 어쩔 수 없다고요. 그렇게 이혼하고 저 혼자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없이 살려니 좀 무서웠는데 조금 지나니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왜 진작 이혼 안 하고 속 썩고 살았나 싶더라고요. 아예 신경 안 쓰고 사니까 제 인생 즐길 수 있고 내연녀 존재도 잊혀져 갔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그 사람이 있었나 싶게 제 인생에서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들, 딸이 이래서 이혼하라고 했구나 싶었어요. 오기로 버티면서 속 썩느니 이혼하니까 마음이 편하더군요. 저는 언젠가 딸, 아들에게 고맙단 얘기도 했었습니다. 저한테 이혼하라고 강력히 말해줘서 고맙다고요. 시간이 흘러 저희 딸은 임용고시를 합격하여 학교 선생님이 되었고 아들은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교육에 신경을 많이 쓴 편이라 자식들이 대학을 잘 간 편이었고 직업도 안정적이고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게 되었지요. 어느 날 아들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왔습니다. 그 친구는 아들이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인데 저도 거의 친아들처럼 생각하는 아이였답니다. 성실하고 착한 친구고 직업도 의사라서 장래가 유망했지요. 오랜만에 온 아들 친구에게 밥도 차려주고 근황을 물으니 결혼을 한다고 하더군요. 어머, 벌써 결혼을 해? 정민이 신부는 복받았네. 아들 친구는 부끄러운 듯이 머리를 긁적이며 웃더군요. 옆에는 저희 딸도 있었고 서로 다 아는 사이인지라 아들 친구에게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들 친구는 쑥스러워하면서 청첩장을 꺼내 저희에게 주더군요. 저희 딸이 호들갑을 떨면서 신부 얼굴이 궁금하다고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아들 친구는 핸드폰을 꺼내더니 웨딩 사진 몇 장을 딸에게 보여주더군요. 그때 딸의 얼굴이 딱딱히 굳었습니다. 엄마, 이것 좀 봐. 정민이랑 결혼하는 여자. 어디서 본 얼굴. 잠깐, 이름도 똑같잖아. 저도 바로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그 얼굴은 바로 수년 전 저에게 와서 이혼을 요구했던 남편 내연녀의 딸이었던 것입니다. 딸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고 저 역시 손이 덜덜 떨리는데 아들과 아들 친구는 영문을 몰라 저희를 보더군요. 왜 그러세요, 어머니? 아들 친구가 물었을 때 저희 딸이 아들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너 얘랑 결혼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아들 친구는 놀라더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말해달라고 하더군요. 딸은 흥분하면서 말했습니다. 얘, 우리 엄마 아빠 이혼하게 한 아줌마, 그 내연녀 아줌마 딸이야. 우리한테 와서 제발 아빠하고 이혼해달라고 한 적도 있어. 내연녀 딸인 것도 문제지만 어른한테 와서 이혼하라는 인성인데 더 봐 뭐 하겠니? 너 얘랑 결혼하면 인생 망치는 거야. 지금이라도 빨리 파토내야 돼. 아들 친구는 앞이 아득해지는 것 같더군요. 결혼 날짜는 두 달이 남은 상태였습니다. 물어보니 모든 것을 다 준비해놨고 식장 들어갈 일만 남았다고 하더군요. 저희도 그 말을 듣고 더 이상 뭐라 할 말이 없었지요. 아들 친구는 급히 가보겠다고 저희 집에서 나갔고 남겨진 저희 세 사람은 착잡했습니다. 차라리 말하지 말 걸 그랬나? 제가 이렇게 말하자 아들과 딸이 아니라고 손사래를 치더군요. 아니야, 알 건 알아야지. 들어보니까 정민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신부가 평범한 집안에서 아빠, 엄마 밑에서 자란 걸로 알더라고. 아마 이걸 알았으니 마음이 바뀔 거야. 아들의 말대로 얼마 후 아들 친구는 여자친구를 정리했다고 연락이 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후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저희 집에 그 세 사람이 찾아온 것이지요. 바로 연락 없이 살던 저희 남편과 내연녀, 내연녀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 꼴이 초췌하더군요. 제가 언젠가 남편 사업이 잘 안 되어 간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정말 그런가 싶었습니다. 내연녀도 예전 번들번들한 모습과는 다르게 풀이 죽어 있었고 딸은 아예 초주검이 됐더군요. 세 사람은 저희 앞에 털썩 무릎을 꿇더니 빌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다시 말 좀 해줘요. 얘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 파혼당하고 정신과 다니고 있다고요. 제발, 제발. 저희 딸은 사람 취급도 안 하더군요. 딸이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빠 하나 뺏어갔으면 됐지. 이제 와서 또 뭘 어쩌라는 거예요? 더러우니까 나가요. 딸과 아들이 합심해서 세 사람을 밀어내려고 하자 내연녀 딸이 독에 차서 말하더군요. 아빠 이제 가진 것도 없어. 사업도 다 망해서 우리 나앉기 일보 직전이고 내 결혼만이 유일한 희망이었다고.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 내가 파혼당하는 게 당신들한테 좋은 거 있냐고. 내연녀 딸은 여전히 뻔뻔했습니다. 저희 딸이 버럭 소리 질렀습니다. 야! 너희는 멀쩡한 가정을 다 파탄내고 우리한텐 아빠 뺏어가고 우리 엄마한텐 남편 뺏어갔으면서 무슨 파혼 가지고 난리야. 파혼이 대수냐?
저희 딸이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니까 그쪽에서도 움찔하더군요. 아들은 남편을 밀어내고 딸은 내연녀와 내연녀 딸을 집 밖으로 쫓아내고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은 저희 얘기를 듣더니 그쪽에게 어서 빨리 가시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한참 저와 자식들을 보다가 가더군요. 그 눈빛이 뭔가 안타까웠지만 이미 멀리 지난 인연이었지요. 얼마 후 딸과 아들에게서 그쪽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많이 힘들어졌다는 것은 사실이더군요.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벌인 일이 잘 안 되어서 자금적으로 힘든 상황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던 차에 의사 사위를 두는가 하고 신이 났었는데 저희가 재를 뿌려서 실망이 이만저만 아니라고요. 아들 친구는 저희에게 내연녀라는 말을 듣고 바로 집에 그 사실을 알렸고 그 집에선 그런 악연이 있는 집안과는 얽힐 수 없다고 단호히 내쳤다고 합니다. 물론 마음이 편하진 않습니다만 미안하진 않아요. 저는 이혼도 했는데 파혼이 대수인가 싶긴 해요. 저희 딸이 늘 하는 말입니다. 그쪽은 아직 벌 받으려면 멀었다고요. 어쨌든 폭풍 같았던 그 일은 마무리되었고 요새 저희는 다시 또 일상에서 평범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들, 딸 보면서 사는 게 제 재미고 기쁨입니다. 지금까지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톡썰 라디오였습니다.